안녕하세요, MongMong이에요. 오늘은 논현동 일식당 만요에 왔어요. 와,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나요? 공간부터 매력적입니다. 최고급 호텔 일식당 중 하나예요. 한국화되지 않은 정통 일식당입니다. 품격 있는 모임이 있을 때 추천드려요. 위치는 학동역 근처 임피리얼 팰리스 서울 호텔 이 층이에요. 원래 뷔페로 운영되었던 식당이었는데 최근에 일식당으로 리뉴얼했대요. 웅장한 임피리얼 팰리스 서울 호텔 보이네요. 처음 들어가 봐요. 로비부터 고급스러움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층에 오늘의 주인공인 일식당 만요가 있어요. 여기가 전국 정말 한국이 맞나 싶을 정도의 외관이었어요. 입구를 지나 식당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일본의 한 정원에 온 것 같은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매우 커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홀도 있고요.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예약하고 방문하여 프라이빗하게 룸으로 갔습니다. 서비스부터 품격까지 고급스러움이 넘쳐나는 식당이었어요. 점심 코스 요리가 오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오면서 본 분위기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가 훌륭한 식당인 것 같아요. 저는 가이세키 기쿠 코스 먹었습니다. 인당 십오만 원짜리였어요. 처음으로 나온 건 에피타이저였습니다. 여주, 머주, 새우, 백고동의 고마다레 소스, 오른쪽은 크림치즈 도우였어요. 두 번째 코스는 거의 예술작품인데요. 너무 예뻐요. 무화과 와인조림, 오리가슴살 로스, 케라, 사게와 와비무시입니다. 스이모노는 석이버섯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향이 일품이었습니다. 사시미도 인당 한 접시씩 제공되었어요. 저도 많은 일식당 이자카야 다니며 사시미를 접해보았는데요. 일식당 만요의 사시미 퀄리티가 끝내주더라고요. 참치도로, 농어, 시마아지, 도미, 광어 등 숙성 정도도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가 바로 여기 도로입니다. 조명에 비치는 이 기름기 보이시나요? 정말 입안에서 바로 녹더라고요. 이건 우니를 광어로 싸신 것 같네요. 조합도 좋았습니다. 이런 신선한 사시미를 접하다니 행복감이 몰려옵니다.
잠시 쉬어가는 코스로 자연송이 도빅무시가 제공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자기 잘 알아봤다고 이제 얘기하다가
쪼르르르. 이번에는 자연송이 숯불구이입니다. 이런 것도 먹어보네요. 작은 화로에 조금씩 자연송이 버섯을 구워 먹는 건데요.
그럼요, 예.
즉석에서 구워 먹는 그 맛이 워낙 뛰어나기에 이렇게 제공해 주신대요. 풍미가 대단합니다. 한국화되지 않는 것이 일식당 만요의 목표라고 해요. 구이 메뉴로 옥동구이와 고구마구이가 나왔습니다. 완벽한 굽기의 정도, 이쯤 되니 믿고 먹습니다. 장어 조림이라고 나왔는데 뚜껑을 열어볼게요. 장어가 기름져서 느끼할 수 있는데 그걸 조림으로 표현했네요. 양념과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품격 있는 모임에 더욱 좋을 것 같아요. 튀김으로 살짝 입가심을 해주었고 식사로 넘어갑니다. 식사로는 초당 옥수수 솥밥이 나왔습니다. 미니 솥에 밥을 하신 후에 이렇게 테이블 위로 올려주셨어요. 즉석에서 밥을 한 그릇씩 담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맨날 뉴.
밥과 국, 반찬이 나왔는데 국은 대구살이 들어가서 대단히 시원했어요. 국도 맛있었지만 사실 밥이 끝내줬어요. 뭐랑 먹어도 맛있을 수준? 디저트로 메론, 눈꽃 젤리, 포도가 제공되었습니다. 메론 단맛이 와, 퀄리티 와. 아이스크림까지 끝까지 깔끔하였습니다. 높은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가격 비싸지 않아 일식당 만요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